어디야?
잠깐만. 됐어. 이거 H J K L.
H J K H J K L?
응. 해봐.
그러면 K H K H가 이거네?
응. KH가 앞발. 응. 근데 앞발만 쓰면 뒷발을 못 써. 부러져 뒷발이.
아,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?
아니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되지. 뒤에도 같이 쓰고.
한 번에 넘어져?
어. 다시 해야 돼.
와, 미친. <laughs> 진짜 미친 말이네. 나 한 번도 한 것도 없는데? 와. 아, 이게 앞발 뒷발. 오, 되게 어렵다.
어렵지. 사람들이 말해 못하겠어. 며칠씩 걸리고 하겠어. <laughs> 오, 저기 한데.
와, 장난 아님.
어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어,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갔다.
이런 미친 말. 아까 분명히 했었는데 잘. 아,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, 이렇게 하는 건 안 되고
아니, 상관없어. 뭐 아빠 마음대로 해.
이렇게 가야지.
<laughs> 어, 미쳤다. 오, 잘 가는데.
오바지마, 오바지마. 오바, 오, 오. 호호!
어, 아빠
야!
앞에를 다시 일어나게 해야지. 앞에를 해가지고. 뒤쪽으로 무게중심을 해가지고.
지금이지?
어, 아이, 어.
이거 살았어.
<laughs>
물구나무서기 갓! 으아! <laughs> 오!
일어나네.
대단한 말이구만. 미친 말, 가, 미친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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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어, 뭐야, 나보다 많이 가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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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간다, 간다, 간다. 어, 넘어간다, 간다, 간다, 넘어간다.
넘어간다, 넘어간다, 쭉.
아예 아까 한번 눌렀어. 안 됐는데.
와, 내가 너보다 많이 갔지?
아니다, 저기, 여기.
야, 너는 몇 번만 했잖아.
노란색, 여기.
가만히 있어봐.
여기까지 갔지.
하늘 향해 가자. 하늘 향해. 유니콘 날개가 생길 거야. 야, 넌 물구나무 너무 잘 쓴다.
뿔구나무다, 뿔구나무.
대가리 헤딩! 땅파기! 두두두두두두. 땅파기! 됐어.
되게 신기하게 간다.
좋아. 가는 거야. 언덕은 일도 아니야. 그치, 그치, 그치. 야야, 안돼. 또 시작이네. 야, 그만하자. 재미없다. 그치. 둘, 하나, 둘, 걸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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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음마.
진짜 걸음 마네, 진짜 걸음 마. 니가 갔다.
미친말. 좋아. 괜찮아.
방송 미친말 게임.
당신도 한번 해보세요. 간다. 미친말.
왜?
미친말이야.
처음부터 다시.
눌러야지 아빠가.
H J K L.
같이 눌러야 되는 거야? 아니면
아니 이렇게 발 하나씩이야. H 하나, J 하나, K 하나, L 하나. 내 발 네 개를 따로따로 움직여야 돼.
천천히.
너무 천천히.
응?
천천히 간다면서. 에?
GJ, GJ, GJ.
G를 누르니까 그러니까 안 가지.
아, 어쩐지 안 가더라. 미친. 유니콘, 너에겐 날개가 있어. 잃어버린 날개 찾아주겠다.
뭐라고?
당신 해봐. 해봐. <laughs> 내 맘대로 안 돼.
H, J, K 세 개야?
L, L, L까지 4개.
L까지?
지금은 심시 엄마가 하고 있습니다. 말해요, 당신.
아빠 말해.
빨리 빨리 얘기해 당신. 뜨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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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그닥. 나는 말이다. 미친 말이야 역시. 뿔구나무석이 역시. 야, 집안 내력인가요?
뿔구나무석.
뿔구나무석이 장난 아님.
어떻게 돌려야 돼?
거의 다 됐잖아. 한 번 더. 앞발만 이용해서 너무 세게 하면 튀어나가. 그렇지, 좀만 더. 와, 잘하네요. 잘해. 와, 잘하네요. 한 번 더. 아이고야, 다시. 띠용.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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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다시 일어났다.
와우. 하지만 안돼 안돼.
뒤로 넘어간다, 넘어간다.
미친 말에서 미친 아름다운 말이 되길 바래. 우아하게 앞발.
잠깐만.
뒤로 가는군요, 말이.
잘 안 되지 생각보다.
잠깐만, 요령이 있겠지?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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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죽으러 간다. 드디어 죽으러 간다, 죽으러 간다. 여기서 자, 여기만 여기를 넘는다. 대단한 실력 인정, 인정. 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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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것 같나요? 가나요? 가나요?
오, 올라갔어.
우리 가족 후. 가족 이제 짱이냐? 내가 아까 여기 넘어갔었는데. 자, 우리 가족 중에 미친말 게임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
내가 제일 잘했어.
화났네, 화났어, 화났어, 화났어. 말이 화났어. 드디어 가나요? 갔네요.
처음부터 다시입니다.
다시, 다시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.
이렇게 하면 안 돼. 박자가 안 맞잖아. 두 개를 같이 가야 돼. 두 개 같이 가는 정확하면 안 되고 1 3 2 4 1 3 2 4 1 3 2 4 1 3 2 4 1 3 2 4 1 3 2 4 1 3 2 4 1 3 2 4 1 3 2 4. 아, 또 나왔군요. 콧불수기. 또 콧물수기. 오! 자, 이거 끝나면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떻게 할까요? 딱 됐어! Nice, nice, nice. 자, 두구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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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둑. 오, 다시 다시. 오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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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렇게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?
Deja vu, I just been in this place before. Higher on the street, and I know it's my time to go.
야, 아무것도 안 했어! 진짜! Oh my god. 그냥 앞으로 가길 바래서 아빠를 했는데. 아, 미쳐.
10 high tension이야.
들어가자. 가자. 좋아. 이게 우리가 아는 말의 발 스텝하고는 전혀 달라. 우리가 아는 말은 그 말이 아닌가.
우아하게 걷는지 우아하게. 우아하게. 우아.
오빠 술 안 마셨지?
어.
술 마시.
마, 자, 마, 수, 아, 아.
막종. 쾅쾅쾅.
앞으로는 안 죽네? 섰어 완전히. 완벽하게. 이거는
보지도 못했어.
그러니까 와, 저거는 진짜 대단한 거였어.
바로 넘어.